핫! 핫 식스. 뉴 페이스시구만. 이분도 이제 워버로 정신교육, 참교육 한번 가야겠구만. 키카카님 로봇 주제에 건방지시네요. 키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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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카. 이제 말대답하는 거야 지금? 키카 키카 개굴 개굴. 로보보가 지금 이거 로보랜다. 하나 둘 셋 하면 죽을 거지 너. 하나 둘 셋 넷. 아, 잠깐만 안돼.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아휴, 다리가 짧아가지고 올라가지 못해. 이 케로로 인생. 어휴 아파라. 절대 못하는 게 아니라 봐주고 있는 겁니다. 그렇지. 딱 죽는 것까지 예상해가지고. 아유, 도로로 들기가 싫네. 아이, 둘이 사랑하세요? 왜 이렇게 부비적대? 몸을 그냥 주체를 못하네 둘이. 그런 의미로 더블. 내가 먹을까? 내가 먹을까? 내가 먹을까? 내가 먹을 건데. 야, 또 1.4 1.4 하나 둘 셋. 원샷 날라오는 거 아니야 이거? 미안, 나 하나. 비가 1것 같은데. 아, 1이네.